자, 이거 보세요.
ようこそ。
자유캐 손도 안 대셨지? 자, 일성. 클러치 클로를 잘 사용하라. 자유캐도 다 하셔야 됩니다. 아, 해봤어요? 아, 근데 이해가 안 돼?
これ か らクラッチクロ ーの扱い方を教える。
아, 알려드릴게요. 자, 근데 이게 이 게임 자체가 클러치 클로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 클러치 클로의 목적을 먼저 알아야 돼요. 그래야 더 직관적으로 설명이 더 잘 되겠지. 더 잘 이야기, 아, 저거 해야 되나 보다. 그치? 이렇게 해봐야 사람들이 당장에 몰라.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한 왜 해야 되는지 목적성을 먼저 알려주면은 자연스럽게 배우겠죠? 이제 왜 해야 되느냐? 배경직을 유발할 수가 있고 상처가 있고, 상처를 내면은 몬스터 육질이 좋아져. 프리딜 타임을 오래 갖는 거? 이것만 하면은 어느 정도 해야겠죠. 그러면은 L2 누르고, 이게 클러치잖아, 그치?
よし、 いいぞ。発射 できる。
근데 헷갈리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R2를 누르면 슬링어예요. L2, R2가 슬링어입니다. L2 동그라미가 클러치고, 그쵸? 발전 상태에서.
よし、いいぞ。モンスター相手に試してみよ
자, 몬스터를 공격해 놀라게 하기가 무슨 뜻이냐?
う。モンスターの攻撃に注意しな。
그게 클러치 경직이라는 건데, 자, 하다 보면 한 포탄 이제 이렇게 탄을 걸고 풍이 지나가다 보면 한 대 톡 때리면 톡?
止まっ た。
아, 저거야.
しがみつけ。
저거야.
よし、武器で攻撃しろ。
그치?
よし、いいぞ。
이게 상처 연계예요.
今の行動を積極的に狙っていこう。
저게 놀라게 하기가 클러치 경직이 유발된 거예요.
それでは次に進もう。
몬스터가 살짝 쫄아버린 거예요. 그 경직 때 클러치 딱 타가지고 상처 공격을 해라.
次に教えるモン スターにもよるが、場所にしが みつけ るようしっかり狙えよ。
이 버튼을 누르면 돼. 탄 장전했지. 그리고 이제 날려버리기가 전탄 발사인데 말 그대로 벽꿍이지, 벽꿍. 분노 때는 안 통해요. 근데 비분노, 분노를 얘네들을 파라미터를 캐치할 수가 있어야 돼요. 야, 당장에 봐봐. 야, 사람도 분노하면 뭔가 공격속도가 빨라지지. 그리고 얼굴색이 변하지. 얘도 똑같아. 얘도 분노하면은 코나 입에서 입김이 나와. 그리고 공격속도가 좀 빨라. 지금은 비분노예요. 비분노, 분노 이제 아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자, 지금은 안 돼요. 그치? 그래서 우리는 바로 하지 말고 아까처럼 놀래키기를 하자.
動きが止まった。
그쵸?
しがみ つけ。
이렇게 놀랬지. 그리고 매달려.
今だ、スリンガーを使え。
그치? 그리고 오른쪽으로 싸대기. 그리고 전탄발사.
よし、いいぞ。
이거 싸대기는, 그러니까 왼쪽 공격은 상처 공격이지만 오른쪽 공격 버튼은 싸대기입니다.
この攻撃はス リンガー弾を全弾消費するが、モンスターを大きくぶっ飛ばすことができる。
근데 이 싸대기 자체가 싸대기랑 날려버리 이 두 개가 비분노 때만 통해요.
それでは次に進もう。
걸음탄은 안 됩니다. 걸음탄, 섬광탄은 안 돼요. 자, 그럼 당연히 벽 근처에 있어야겠지. 네, 올라탔다가 싸대기 때리고 그 다음에 전탄 발사를 때린다. 아니면 상처 공격을 한다. 그러니까 상처가 안 나 있으면 상처를 내고, 상처가 나 있어? 그러면 저런 식으로 전탄 발사를 한다. 그때가 비분노다.
자, 이거 후딜이지. 지금 이때 매달려도 돼.
クロー 攻撃もモン スターの向きよし、いいぞ。
그리고 싸대기. 그쵸? 이거 세 번 하면 분노입니다. 한 번만 해야 돼요.
も う一度やってみよ
웬만하면. 그리고 분노하겠지.
う。スタミナの消費が激しいが、連続 で 向き 替えすることも可能だ。
원래 분노하는 건데 아니 여기는 안 했어요. 그치, 하나지.
まずいな。モンスターが怒っている。 次に教えるのは、 これまでの教えを応用した攻撃方法だ。
상처 공격 한 방에 상처가 나요. 그런데 다른 좀 그 경량화 무기들, 태도, 막 쌍검 이런 무기들은 두 번을 내야 돼.
この攻撃は周囲の環境を利 用する。しがみつき中に 行った ぶ っ飛ばし 攻撃でモンスターを 壁 に激突 させるんだ。
상처 공격 두 번을 내야 상처가 나. 그래서 해머는 한 번에 상처가 초반에 나는 무기이기 때문에 상처 업타임이 긴 편이죠.
成功 したら大き素晴らしいな。こんな風に周囲の状況や環境を使って狩りを有利に進めてくれよな。これで全ての説明は終わりだ。お疲れさん。
싸대기 보통 4번까지 하시던데 5번이요. 분노시키려고 하야. 그러니까 분노랑 그 상처를 동시에 내려고. 그래서 싸대기를 최대한 3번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그건 좀 심화 과정이죠. 그러니까 이제 싸대기 자체가 상처 모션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분노 축적치가 있고요.